안철수 후보의 광주 전남 방문에 맞서 민주당에서는 공동 선대위원장들이 나섰습니다. 안 후보가 미래를 강조했다면 문 후보측은 통합과 안정에 방점을 뒀습니다. 윤근수 기자입니다.
김대중 전 대통령의 아들과 김영삼 전 대통령의 아들, 그리고 대구에서 당선된 김부겸 의원이 국립 5.18 묘지 앞에서 손을 맞잡았습니다. 영호남의 화합과 민주화운동 세력의 통합이라는 상징 효과를 염두에 둔 걸로 보입니다. 세 명의 공동선대위원장은 5.18 묘지를 참배한 뒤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30년 전엔 민주 세력이 분열로 패배했지만 이제는 통합으로 승리하자고 다짐했습니다.
그래서 이걸 지켜보시는 많은 국민들에게 어떤 새로운 희망의 첫걸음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저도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.
민주당 우상호 원내대표가 단장을 맡고 초재선 의원들로 구성된 봄봄유세단은 전국 투어의 첫 행선지로 전남을 선택했습니다. 유세단은 안철수 후보를 겨냥해서 호남에선 김대중 정신을, 영남에선 색깔론을 펼치는 두 얼굴의 후보라고 비판했습니다.
김대중 대통령이 평생 음해를 당한 것이 공산주의자다, 빨갱이다.
또 위기의 대한민국에는 준비된 대통령이 필요하다며 진정한 정권교체를 위해서 호남이 앞장서달라고 호소했습니다. MBC 뉴스 윤근수입니다.